안녕하세요. 러셀 강남에서 8월 반수반부터 공부하여 고려대학교 교육학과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곽승연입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생명과학 1과 지구과학 1을 선택했습니다. 실전 모의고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능날의 시행착오를 미리 겪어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보고 그중 자신과 가장 잘 맞는 방법으로 시간 운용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국어는 언어와 매체, 독서론, 문학, 독서 순으로 푸는 것이 가장 잘 맞았습니다. 그러나 때에 따라 유연하게 조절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가령 시험 도중 한 문제가 너무 안 풀릴 때 그 문제만 잡고 있으면 다른 문제를 풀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조금 고민해보고 답이 안 나오면 일단 넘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모든 문제를 보고 돌아와 남은 문제들을 다시 풀어보면 됩니다. 저는 수능 당일 멘탈과 컨디션 관리에 가장 신경 썼습니다. 노트에 교시별로 저에게 하는 말을 써놓고 시험 전에 읽으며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매 교시 이후에 시험을 잘 못 본 것 같아도 최대한 신경 쓰지 않고 다음 시험에만 집중했습니다. 또한 시험 중간에 화장실을 가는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 매 쉬는 시간마다 꼭 화장실을 갔습니다. 점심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었고 당 충전을 위한 간식도 매 시간마다 챙겨 먹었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모의고사를 많이 보게 되는데 시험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도록 멘탈을 관리했습니다. 모의고사는 수능이 아니라는 생각으로 오답이나 헷갈린 문제가 수능에 다시 나왔을 때 틀리지 않도록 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시험 결과가 생각보다 저조한 경우에도 우울감을 최대한 금방 털어내고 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저는 수험 기간 동안 수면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서 가장 신경 쓴 부분도 수면 문제였습니다. 시험이 가까워질 때부터는 심야 자습을 하지 않고 10시 30분 정도에 집에 가서 조금 쉬면서 잘 준비를 했습니다. 수면에 도움이 되는 ASMR을 틀어놓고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동시에 수능 날에는 일찍 기상해야 하므로 수능이 다가올수록 수능 시간표의 리듬을 맞추는 연습을 했습니다. 바자관의 장점은 충분한 자습 시간 확보가 가능한 것입니다. 단과 수업만 많이 들으면 혼자 복습하고 정리하는 시간이 현저히 적기 때문에 배운 내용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러셀 바자관은 단과 수업과 자습 시간 확보를 동시에 충족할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개방형 구조로 답답하지 않고 탁 트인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어서 집중이 더 잘 되었고 주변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며 동기부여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매달 한 번씩 전 과목 모의고사를 시행했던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실전 연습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전 과목을 실제 수능 시간표와 똑같이 응시하면서 실제 수능장이라고 생각하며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모의고사 이후 피드백을 적는 러셀 총평 노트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모의고사 이후 바로 시험을 복기하며 노트를 작성했고 이를 바탕으로 약점을 파악하여 향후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러셀 단과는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전략적으로 수업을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필요한 과목만 수강할 수 있어서 충분한 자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자관과 단과 강의실이 한 건물에 있어 수업 이후 바로 바자관으로 이동할 수 있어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가장 도움이 되었던 선생님은 지구과학의 박선 선생님입니다. 명확한 해설을 제시해 주셔서 문제를 쉽게 이해할 수 있었고 수업 이후에도 학생들의 질문을 하나하나 받아주셔서 정확한 개념 정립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험 생활을 하는 동안 힘들 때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 봅시다. 자신을 믿고 묵묵하게 공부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2025 대입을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